안녕하세요. 다이아하우스 우피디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김포시 운양동에 왔습니다. 운양동은 김포 최고의 단독마을이라고 불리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이 있는 위치는 야생조류 생태공원이 가까워 4층 이하의 고도 제한이 있기 때문에 많은 세대가 모여 사는데도 전원주택에 사는 기분을 느낄 수 있는 운양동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동네로 꼽힙니다. 주변 인프라도 볼까요? 차량 3분 거리에 운양역이 있어 영화관, 전철역, 마트 등 인프라는 그대로 누리면서 자연도 함께 누릴 수 있는 도심과 자연이 공존하는 주거지역입니다. 물론 모든 집이 그렇듯 장점만 있을 수는 없겠죠. 해당 지역은 이미 인기가 많아진 동네라 분양가가 조금 비싸다는 점과 비행기 소음이 조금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위치와 장단점도 모두 알아봤으니 이제 내부를 볼까요? 전실은 신발장 4칸과 거울, 슬라이딩 중문이 있습니다. 우드톤의 고즈넉한 분위기를 자랑하는 거실입니다. 앞에는 작은 테라스와 마당이 있습니다. 계단 밑에는 작은 창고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기본적인 디귿자 구조이며 다이닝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 주방창과 아일랜드 후드는 물론 큰 창이 있어 환기 걱정은 전혀 없을 듯 합니다. 냉장고 자리 앞에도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1층 화장실은 호텔식 구조로 바닥에 러그를 까시거나 거울을 LED로 바꾸시면 인테리어 분위기를 확 바꾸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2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2층에 올라서면 바로 보이는 방에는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방도 크기는 비슷한데 벽지를 네이비 톤을 써서 차분한 분위기가 엿보입니다. 한쪽 벽면에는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2층 메인 욕실에는 큰 욕조가 있네요. 바로 옆은 세탁기, 건조기 설치를 위한 다용도실입니다. 큰 방도 역시 붙박이장이 있어서 수납공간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겠어요. 보조욕실 앞 공간에는 화장대를 놓으면 딱이겠네요. 보조욕실 크기도 상당히 큽니다. 마지막 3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3층은 다락방으로 양옆에 방이 하나씩 있습니다. 양쪽 모두 크기는 비슷해서 자녀가 둘이라면 두 아이에게 각각 하나씩 방을 주셔도 좋을 것 같고 작업 공간이나 창고로 사용하셔도 좋겠습니다. 넓은 다락방 함께 구경하면서 오늘의 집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에 나오지 않은 상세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